<laughs> 잡는다는 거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조금 당황스럽네요. 네, 안녕하세요. 심판 2부 윤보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축구 심판은 어떤 일을 하시나요?
일단 축구 경기가 있을 때 경기를 원활하게 진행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대기 심판도 있고 1부심, 2부심, 주심 이렇게 총 4명이 한 경기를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퇴장 시켜보신 적 있나요?
지도자님을 퇴장시켜 본 적은 있어요. 그래도 손가락으로 셀 수 있을 정도? 지도자님들이 자기가 봤을 때는 이제 파울이 아닌데 왜 파울이냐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게 보는 시야가 다르기 때문에. 근데 뭐 그 지도자님들이 이제 화를 내시는 분들도 있고 욕이 나온다던가 물건을 집어 던진다던가, 저희는 원활한 경기 진행을 위해서 이제 지도자님들을 퇴장을 시키죠.
그럼 선수들이 나가나요?
아니요. 그냥 가만히 경기장에 계속 서 있는 분들도 있고 아예 경기장 밖에 나가셔야 되는데 저기 문 앞에 서 있어서 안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이런 경우도 봤어요. 너 심판 보지 마라. 너 다음에 경기장에서 보지 말자고. 이거는 제가 조금 순화해서 말한 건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일단 저희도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공부도 하고 있고 영상도 많이 보고 그리고 진짜 노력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어머, <laughs> 골키퍼인데요? <laughs> 약간 반칙은 저 선수가 했는데 다른 선수를 퇴장을 준 건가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경고를 줄 상황이었었는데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 상황을 일단 제재를 시켜야 되니까. 근데 경고를 이제 줘야 되는데 선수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럴 때는 부심님한테 요청을 해요. 혹시 몇 번인지 이러면서 부심들이 도와줘요. 근데 이런 경우가 있긴 있어요. 왜냐면 저희가 선수들을 맨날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선수들이기 때문에 헷갈리더라고요. 근데 심판도 사람이니까. <laughs> 어머, 수비수가 공격수를 때리고 자기가 발에 걸려서 파울 당한 척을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저때 다행히 VAR이 있어서 판정을 제대로 내릴 수가 있었네요. 만약에 제가 주심일 경우에 저 상황을 못 봤을 때 부심은 볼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오프사이드 라인을 보기 때문에 저 선수가 수비수잖아요. 그래서 저 선수를 아마 보고 있을 수밖에 없고, 그럼 그 상황을 부심한테 듣고 제가 판정을 내리지 않을까요? 넘어간다기보다는 저희가 조치를 취할 수가 없어요. 그 상황을 보지를 못했으니까. <laughs> 끌어안는데요?
뭐야 이건?
있어요. 초등학교? 중학교? 왜냐면 그때는 선수들이 나도 모르게 저 선수를 잡아야 되니까 손을 쓰더라고요. 근데 성인 리그 갈수로는 이제 손을 안 쓰죠. 전술로 살짝 정도는 있는데 저렇게까지는.
<laughs> 머리끄댕이. 근데 저것도 아무리 가까이 있다고 보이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안 보였지 않았을까요? 머리끄댕이를 잡는다는 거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조금 당황스럽네요. 근데 일단은 이해해요. 왜냐면 그 경기를 정말 이기고 싶으니까 그런 반칙이나 플레이를 하는 거고, 그 선수들은 승부욕이 또 세잖아요. 근데 충분히 이해를 해요. 근데 그 선을 넘느냐 안 넘느냐에 따라서 저희가 경고로 나가고 퇴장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근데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선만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대기심, 뭐 부심, 주심 이렇게 다 수당은 다 달라요. 그래서 얼마 정도라고는 정확하게 얘기하기는 어렵고, 그냥 대회를 한 번 나갔을 때 예선부터 결승까지 있었다고 하면 200에서 300은 받는 것 같아요. 남자 프로 같은 경우에는 부심 같은 경우에는 한 게임에 200 정도 받고, 그리고 부심이 150인가 100 그렇게 나눠져요. 다 달라요. 그래도 그 자리에 올라가기까지가 진짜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적어도 10년은 걸리죠.
투잡을 많이 한다고 하던데.
부업으로 심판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회사원들도 있고 뭐 군인도 있고 휴가를 내서까지 심판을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 정도로 축구가 좋지 않을까. 왜냐면 경기가 매일 있는 게 아니고 축구 심판만 하면서 생계 유지하기가 솔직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부업으로 많이들 하시죠.
축구 심판으로서 좀 장단점이 있다면은?
그 경기를 잘 끝냈으면은 지도자님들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특히 학부모님들이 고생하셨다고 인사를 해주면은 그게 기분이 너무 좋아요. 뿌듯하고 뭐라고 표현을 할 수 없어요. 그래도 내가 경기를 잘했구나, 그래서 좋게 봐주셨구나, 다행이다. 그냥 이 심판의 매력에 빠지면은 못 헤어나와서 다들 심판을 계속 하시는 것 같아요. 대회를 갔다가 집 오면은 되게 우울해져요. 그 정도로 진짜 매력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환경이 열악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지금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안타깝긴 하죠. 편파 판정이 진짜 있는 것 같고 뒤에서 돈 받을 것 같고 그랬는데 근데 그게 다 아니었더라고요. 아무래도 사람이 보는 거기 때문에 생각도 다르고 그 생각을 이제 좁히기 위해서 저희는 공부를 하는 거죠. 그래도 심판도 사람이니까 조금 너그러운 마음으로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재밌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